자, 목요일 아침 그래도 살만한 세상 시간입니다. 삶이 좀 팍팍하다, 네, 힘들다는 말들이 너무 많은 요즘 시대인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솔직히. 이 코너도 그렇죠. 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마음 건강 처방을 받아보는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래도 살만한 세상 아니겠습니까? 그런 노력은 계속 돼야 됩니다. 도움 말씀에 동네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민경 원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동네병원 김민경입니다.
예.
네, 지난 시간에는 직장 내 대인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말씀드렸는데요.
네.
자기든 타인이든 누군가를 원망하고 탓하는 순간 불행이 시작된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평소 마음에 들지 않던 주변 동료와 차 한잔 같이 하는 시간 다들 가져보셨나요? 현실을 수용하는 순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한결 부드러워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 직장에서 생길 수 있는 다양한 스트레스와 그 해법을 좀 더 자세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출근과 함께 찾아오는 신체적 고통으로 얘기 풀어가겠습니다.
어, 출근하면서 찾아오는 신체적 고통이라는 건 글쎄 뭐가 있을까요?
네, 일을 하다 보면 머리가 아프고 어깨가 결리고 무겁다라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요.
네.
소화불량에 시달리거나 잦은 복통으로 지각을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예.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는 대개가 출근에 문제가 생기는 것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뉴욕의 한 직장에서 일하는 직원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연봉이 높을수록 지각을 잘 하지 않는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하하하. 예.
네, 지각하는 이유야 교통 문제, 집과 회사의 거리, 평소의 습관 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잦은 지각은 그 직장에 대한 만족도나 직장에서의 스트레스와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그렇죠.
주위에 잘 살펴보시면 지각에서 차츰 조퇴, 결근을 하다가 병가나 퇴사 등으로 이어지는 사례들을 종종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명치가 꽉 막힌 것 같고 늘 소화가 되지 않는데 어깨도 뻐근하고 너무 피곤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께 최근 스트레스는 없는지 물어보면 괜찮다라고 대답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
스스로 나는 스트레스가 없어라고 주입하거나 혹은 자신의 상태가 어떤지 돌아볼 여유가 없다고 볼 수 있는 건데요. 내가 내 마음을 애써 속이는 건 가능하더라도 몸은 못 속입니다. 우리 몸이 정말 긴장했다, 기진맥진해서 에너지가 다 소진되었다, 이렇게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이죠.
예. 예. 하루하루 그 버틴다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네.
피곤한데도 뭐 피곤한 것 자체를 잘 인식하지 못하는 분들도 꽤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어, 네, 그렇습니다.
예.
과도한 업무나 대인관계에서의 스트레스 등으로 압박을 받다 보면 그 부정적인 기운에 눌려 아무 생각도 할 여유가 없어지기도 합니다.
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팀에 과도한 업무가 생겼습니다. 그 일을 감당해내는 정도는 사람마다 다른데요. 어떤 사람은 일이 너무 많아 힘들어하고 이것을 또 투덜거립니다. 옆 사람은 그 말을 듣고 감정적으로 동요가 되고 같이 힘들어지죠.
예.
부정적 분위기에 압도되게 되는 겁니다. 차츰 어깨 통증이나 소화불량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식사를 굉장히 빨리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다들 마음이 급합니다. 식사 자체에 집중하는 사람을 거의 보지 못하거든요. 스트레스를 받으니 입맛이 없고 그러다 보면 건강을 해치게 되거나 반대로 스트레스 때문에 굉장히 폭식을 하기도 합니다. 빵이나 과자 등을 한꺼번에 예를 들면 초코파이 한 상자를 다 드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음.
빵이나 과자, 초콜릿 등의 단 음식을 먹게 되면 일시적으로는 기분을 좋게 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기 때문에 이런 폭식하는 습관이 한 번 생기면 고치기가 쉽지 않고 굉장히 고생들을 하십니다.
예.
연달아 담배를 피우거나 과도한 음주를 하는 것 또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는커녕 건강을 해치는 아주 좋지 않은 스트레스 해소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음.
그런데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죠.
네.
과로에 지쳐서 일이 늦게 끝나는데 일 끝나고 소주 한잔 하는 게 유일한 인생의 낙입니다.
그럼요.
또 예, 술을 마시지 않으면 잠이 안 와요 하고 말이죠.
예. 예. 어, 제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저는 뭐 아침 방송 때문에 그렇게는 잘 하지를 않습니다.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술, 담배, 야식 이런 손쉬운 방법으로 우리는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하고 마음을 달래려고 하는데요. 다음날 아침 꼭 후회하게 되죠.
예.
사실 힘들고 지쳤을 때는 몸을 움직이기 쉽지 않습니다. 햇볕을 쬐고 운동을 하고 건강에 좋은 음식을 천천히 먹는 게 좋다는 것은 모든 분들이 피상적으로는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지만 그런 권유를 들었을 때, 아, 의사들이 하는 말이 다 그렇지 뭐, 내 현실을 몰라서 그래.
음.
그럴 여유가 어딨어? 라고 치부하기도 하고, 아, 올해는 헬스장에 꼭 다녀보겠다 하고 등록을 하지만 작심삼일에 끝나기도 합니다.
예. 하.
마음을 먹는다고 다 되는 것은 아니죠.
네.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습니다.
사람마다 마음과 몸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일률적으로 다 정하기도 힘들고요. 그래서 저는 상담하는 분들께 당장 손쉽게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기분이 우울할 때 십 분만이라도 밖에 나가 걸어보세요. 너무 힘들어서 집안에서 제자리로 걷는다라는 분도 계신데요. 바깥 풍경을 바라보면서 두 다리를 교차해서 걷게 되면 당장 몸이 반응합니다. 몸이 변화가 되면 마음의 변화도 생기는 것이고요. 사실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하고 있는 걷기, 식사하기, 물 마시기 이런 것들이 당연한 것들은 아닙니다.
네.
몸에 문제가 생기거나 힘들어지게 되면 아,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굉장히 고마운 것이었구나 생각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예. 축구하다가 다리를 한번 다치면은 몇 달을 깁스해서 다니면은 아, 정말 내 다리가 소중하구나 하고 생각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이 건강도 똑같은 거겠죠, 그죠?
아, 네. 맞습니다.
예.
네. 생각해 보시면요.
네.
우리가 음식을 씹어서 삼키고 물을 마시고 이런 일들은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일어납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걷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네.
우리의 식도가 연동운동을 하고 위나 소장에서 소화를 시키게 되는 건데요. 식도나 위에 문제가 생기거나 수술 후에 정말 제대로 된 식사를 하는 것, 물을 삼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예.
스스로의 몸에 집중하거나 명상을 하는 방법들 중에 그 음식의 맛이나 향에 집중해서 음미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 자체가 내 몸을 좀 이완시키고 여유를 가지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 오늘 점심 때 한번 어, 직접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laughs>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 하실 수 있는 몇 가지를 제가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내가 좋아하는 점심 메뉴를 골라서 천천히 음미하며 한번 드셔보세요.
예.
가급적이면 그 재료의 맛 하나하나를 음미하고 맛을 느껴보는 것인데요. 그러려면 아무래도 천천히 먹어야겠죠. 그러다 보면 소화도 잘 되고 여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 분간이라도 걸어보십시오. 이번에는 걷는 행동 자체에 집중하는 것인데요. 발바닥이 땅에 닿았을 때의 느낌, 볼을 스치는 공기, 바람결을 느끼면서 걷는 것입니다.
네.
귀가에서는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발을 씻으면서 몸의 상쾌함을 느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
이렇게 가급적이면 내 몸, 신체를 이완시키고 건강하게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익혀서 평소에도 습관처럼 한다면 스트레스에 지쳐 허겁지겁 밥을 먹고 술을 마시다 쓰러지듯 잠자리에 들고 난 후 아침에 느끼는 어깨 통증과 두통, 소화불량 등에서 조금씩 벗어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어, 스트레스 받는다고 자꾸 몸을 혹사하게 되고 예, 과음을 하게 되고 이렇게 자꾸 아침마다 누적이 되면은 결과적으로 삶의 의욕도 덩달아서 같이 떨어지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또 그런 부분들이 위험하다고 말씀을 해주시니까 아, 그렇구나. 오히려, 오히려 더 상큼하게 몸, 몸을 가꾸는 게 마음을 예, 함께 또 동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조금 바꿔보죠, 뭐. 그죠? 예.
네네네.
자, 그래도 살만한 세상 동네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민경 원장이었습니다.
<laughs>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